자, 이번 시간에는 해상에서 자주 발생하는 사고 원인 그리고 사례를 통해서 사고 예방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상에서 자주 발생하는 사고 유형의 네 가지는 기관 고장, 전복, 충돌, 그리고 화재인데요. 먼저 어선 사고 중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기관 고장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고장 사고는 최근 삼 년 동안 평균 오백칠십팔 건이 발생하고 있어서 기관 점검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윤활유 관로가 막혀서 주기관이 손상되는 사고, 혹은 냉각기 손상으로 인한 엔진 고장 등이 자주 일어나는 기관 고장 사고의 유형인데요. 주기적으로 이상음이 발생하거나 혹은 고약한 냄새가 날 때, 짙은 색의 배기가스가 발생할 때는 기관이 이상하다라는 신호인 만큼 사전에 수리나 점검 등 빠른 대처가 필요하겠습니다. 기관 점검의 생활화 그리고 습관화를 통해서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관 고장 발생 시 확인사항 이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시동 모터가 작동하지 않을 때는 배터리 또 전기배선 단락 상태를 점검해야 하는데요. 시동 모터는 작동하지만 엔진 시동이 안 될 때는 벨트와 연료 공급 밸브를 확인하시고요. 연료계통의 수분 혼입 여부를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전 중 기관 회전수에 이상이 발견될 때는 연료 라인, 연료 필터를 즉시 점검하시고 또 조치하시고요. 엔진이 과열됐을 때는 냉각수의 양, 그리고 누설 여부, 열 교환기의 막힘 여부, 해수 흡입 밸브 상태가 어떠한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관 고장은 주변 선박과 또 충돌할 수 있는 이 차 사고의 위험도 따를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구조기관에 연락하셔서 필요한 조치와 안내 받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지난 오 년간 해양사고 인명피해에 대한 사고 원인 통계를 보면요. 절반 이상에 해당하는 사고가 바로 전복 사고인데요. 심각한 인명피해 그리고 재산피해가 발생하는 전복사고의 원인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과적입니다. 갑판에 닻이나 많은 어획물을 적절하게 적재하지 못해서 선박이 전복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원인은 무리한 양망 등 조업 작업 중에 너무 많은 무게가 한쪽으로 집중하게 돼서 어선이 좌 또는 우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기상 악화 시에 피항하지 않고 무리하게 항해 혹은 조업을 강행하다가 선박이 전복되는 경우인데요. 자, 이렇게 세 가지로 원인을 살펴봤습니다. 갑판에 과적하지 않고 무리한 양망을 자제하며 기상 악화를 대비해서 항상 조심하는 조업 활동으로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실제 사고 사례 역시 살펴보시죠.
어젯밤 경남 통영 앞바다에서 조업하던 어선이 전복되면서 선원 열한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숨지거나 실종됐습니다.
네, 해경은 경비함과 헬기 등을 동원해서 사고 해역에서 실종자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김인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십일 제일호가 경남 통영 앞바다에서 전복 사고가 난 시각은 밤 열한 시 삼십오 분쯤. 함께 선단을 이룬 제십이 제일호와 그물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배가 기운다는 통신교신을 접한 해경이 함정과 헬기, 민간 어선을 동원해 사고 해역에서 구조 작업에 나섰습니다. 세 명은 구조했지만 나머지는 숨지거나 실종 상태. 사망자 두 명은 배 안 조타실과 식당에 있었지만 나머지는 해경 수색 작업 중 발견됐습니다. 사고 어선은 다른 어선과 함께 그물을 나눠 잡아 끌어올려 물고기를 잡는 쌍끌이 어선입니다. 사고 당시 바다에는 강한 바람이 불었고 파도가 배를 덮칠 정도로 기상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어선에는 선박 위치를 알리는 브이피에스라는 발신 장비가 있는데 두 척의 제일호는 이 장비가 꺼져 있거나 고장나 있었습니다. 또 사고 해역이 조업금지 해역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해경은 조업금지 해역에서 무리하게 조업하다 사고가 난 것이 아닌지 생존 선원들을 상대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인철입니다.
경남 통영에서 일어났던 전복사고인데요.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없는 상태에서 조업을 계속하던 A호는 강풍과 높은 파도에 결국 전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나빠진 기상 상황을 고려해서 조업을 중단하고 피항했더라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전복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어선은 갑판에 화물을 적재할 때 선박의 특성을 고려해서 화물의 적재로 인해서 복원성이 저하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데요. 사전에 기상 정보를 확인해서 기상이 악화되기 전에 입항하거나 혹은 피항해서 무리한 조업으로 인한 전복사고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선박을 예인할 경우에는 선미나 선측에 예인줄을 연결하면 장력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는데요. 이때 전복될 수 있으니까 가능한 한 선수 중앙에 예인줄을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충돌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선사고 통계에서 충돌 사고로 인해서 전복사고 다음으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참 안타까운 사실은 이 전체 충돌 사고의 팔십오 점 사 퍼센트가 경계소홀 혹은 과실 등 인적 요인에 기인한다는 겁니다. 충돌 사고의 원인을 살펴보면 자동 조타 및 경계 소홀로 충돌, 음주운항 및 항로 표지 무시로 교각과 충돌, 또 너무 빠른 속력으로 항구의 입항 혹은 출항 시 발생하는 선박 간 충돌, 유지선 및 피항선 의무 등 항법 미준수로 인한 충돌 등 과실로 일어나는 사고가 대부분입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충남 태안 앞바다의 짙은 안개 속에서 경계 소홀로 인해서 화물선과 소형 어선이 충돌해 어민 여덟 명이 실종되기도 했고, 또 이천십이 년에는 저인망 어선 당직자가 피로를 이기지 못하고 잠든 상태에서 정박 중이던 유조선을 충돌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바다에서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을 마신 채 배를 몰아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음주 운항은 음주 운전보다도 더 위험합니다. 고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배가 바닥을 드러낸 채 바다에 뒤집혀 있습니다. 백 톤급 어선이 일 톤급 어선을 들이받아 일 톤짜리 어선이 뒤집혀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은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사고 원인은 백 톤급 어선 선장이 술에 취한 채 배를 운항했기 때문입니다.
해상에서의 음주운항은 본인뿐만 아니라 타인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으며 대형 인명사고로 번질 가능성이 농후하여 육상에서의 단속 기준은 영 점 영오 퍼센트이지만 해상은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강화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오 년 동안 음주운항 단속 현황을 보면 적게는 일흔여덟 건에서 많게는 백삼십 건을 넘었습니다. 같은 기간 음주운항으로 인한 사고는 줄어드는 추세지만 적게는 여덟 건에서 많게는 열여섯 건에 달합니다. 이처럼 음주운항이 끊이질 않는 이유는 자동차 운전과 비교해 위험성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또 오 톤 미만 소형 어선은 낚시 어선이 많은데 주로 음주운항으로 적발되지만 처벌이 약한 것도 원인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개정된 해사안전법은 소형어선 음주운항에 대한 처벌 기준을 높였습니다. 오는 시월 중순부터는 오 톤 미만 선박 음주운항자에 대해서도 기존 과태료 처분에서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이 강화됩니다. 와이티엔 고재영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여수입니다. 백 톤급 어선 그리고 일 톤급 어선이 충돌해서 일 톤급 어선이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네 명의 승선원 중에 세 명은 다행히 구조가 됐지만 선원 한 명은 사망에 이른 불행한 사고였습니다.
사고조사 결과 백 톤급 어선의 선장의 음주 운항이 원인으로 밝혀진 사고로 일 톤급 어선은 정상 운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자가 발생한 안타까운 사고였죠. 피로를 풀기 위해서 마신 이 한 잔의 술, 누군가의 생명을 빼앗는 용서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음주운전 그 이상으로 음주운항은 엄청난 불행을 초래하는 범법 행위임을 꼭 명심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해상안전법에 따라 톤급에 관계없이 선박 운항자가 음주 운항을 할 경우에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이면 최대 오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데요. 선박 직원법에 의거해 해기사 면허가 취소됩니다. 이러한 충돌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다른 선박과의 충돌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상 주변 경계를 철저히 해서 접근하는 선박이 있을 경우에는 조기에 음향 신호를 보내고 또 필요할 때는 적극적인 피항을 해야 합니다. 항해하는 선박의 선장은 시계가 제한된 상태에서는 익숙한 지형일지라도 보통의 경우보다 감속하셔야 되는데요. 안전한 속력으로 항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복사고와 충돌사고 실제 사례 그리고 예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화재 사고에 대해서 계속해서 만나보도록 하죠. 선박에서 일어난 화재 사고는 아무리 사소한 화재라도 정말 큰 피해로 직결되는 무서운 사고겠죠. 특히 어선의 경우에는 대부분 선체 재질이 에프알피, 즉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소재는 아주 작은 불씨에도 쉽게 불이 붙을 수가 있는데요. 화재가 났을 때는 유독성 가스가 다량으로 배출돼서 인명피해가 크고 또 화재를 진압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화재 사고의 원인 역시 살펴보도록 하죠. 화재는 선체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는데요. 특히 기관실에서의 발생 위험이 가장 큽니다. 기관실에서는 전선 단락, 누전 배전반 접속 불량, 배터리 접촉 불량, 베어링 과열, 작업 불꽃 뿐만 아니라 담뱃불, 또 기름걸레 등이 원인이 된 화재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항상 화재 요인이 상존할 수밖에 없는 취사실에서 난 화재 등 또 동절기 난방 사용에 따른 선실 화재, 주요 화재 유형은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 역시 만나보도록 하죠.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이일 자정입니다. 경북 구룡포 남동쪽 해상에서 선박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심야 시간에 일어난 만큼 초기 대응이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못했고요. 화재가 순식간에 선체 전체로 번지게 됐습니다. 결국 선원 여섯 명은 해상 탈출을 시도하게 되는데요.
해상에 있던 선원들의 구조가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안타까운 상황이 지속됐고요. 줄을 잡고 버티던 선원 세 명은 자연적으로 불길이 잡힌 어선으로 다시 승선을 해서 아침에 인근을 지나던 어선에 발견돼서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두 명은 사망한 상태로 또 남은 한 명은 끝내 실종으로 찾지 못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취사실에서는 불꽃이나 가스 누출에 주의해 주시고요. 전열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전원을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위험 요소가 많을 수밖에 없는 선실인 만큼 동절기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요. 선실 화재는 빠른 확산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숙지하시고 비치된 소화기는 월 일 회 이상 상태 점검하시는 것 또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화재 사고는 예방이 최선이겠지만 만약에라도 화재 사고가 발생했다면 신속하게 또 정확하게 사고를 대처해서 피해를 최소화해야겠죠. 화재 사고는 발생 초기에 대처를 잘한다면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어서 화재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상 화재 사고가 일어났을 때는 가장 먼저 큰 소리로 불이야를 반복적으로 외쳐서 화재 상황을 주변 동료들에게 알려야 됩니다. 신속하게 어선안전조업국과 구조기관에 구조 요청을 하고요. 소화기를 활용해서 초기 진화를 해야겠습니다. 만약에 초기 진화에 실패했다면 화재가 더 커지지 않도록, 번지지 않도록 발생한 곳의 출입구와 또 통풍구를 폐쇄해서 산소 공급이 차단될 수 있도록 조치해야겠는데요. 해상 탈출 장비인 구명조끼 또 구명 장비를 준비해서 해상 탈출을 시도하셔야 됩니다. 퇴선 전 통신기 등으로 어선안전조업국 또는 구조기관의 퇴선 사항을 알리고 탈출을 해야 구조 등 이후 조치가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해상에 탈출했을 때는 구조가 될 때까지 저체온증에 빠지지 않도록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옷을 최대한 껴입으시고요. 그리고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는 구명뗏목이 설치된 어선은 구명뗏목을 투하하고 구명뗏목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어선은 구명부환 등 해상에서 붙잡고 있을 부유물을 투하하시는데요. 해상에서 저체온증을 예방하고 체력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붙잡고 있을 이 부유물 아주 중요합니다. 구명뗏목에 승선을 했을 때도 저체온증에 대비를 해서 보온구 등으로 몸을 감싸서 체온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동료 선원과 서로의 몸을 감싸서 체력 그리고 체온을 유지하면서 구조를 기다려야 합니다.
사고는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죠. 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안전수칙을 숙지하고 혹시 모를 사고에 침착하게 대처한다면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 주변 선박의 구조는 아주 중요한데요. 해상에서 조업하는 어업인 모두가 우리 동료라는 생각을 갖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 구조에 적극적으로 협조한다면 사고 피해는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